설명해주면 절대 여러분들 몰라요. 이미 설명 다 했었어요. 근데 여러분들 그걸 이해를 못 하셔서 그래. 이제 비빔발과 이사륙을 깨달으셨기 때문에 설명하면 알 거예요. 여러분들 볼 때는 이상하게 슬로우를 갖고 엇박이 나는 느낌이 나요. 그런데 연인들은 그렇게 잡아주면 손 놓는 사람이 없어. 이유가 있어. 이유가 뭐예요? 여자분들이 남자가 슬로우로 춤을 할 때 춤이 편하죠. 그렇죠. 어때요? 불편해요? 편해요. 여기, 여기 증인들이 다 있어요. 남자가 막, 막 그냥 다섯에 땡겨서 리드를 줘야 되는데 모으기 전에 막 땡겨버린다 이거. 그러면 나는 분명히 남자가 도르라고 땡겼는데 일단 모아놓고 나가야 될 거 아니야. 모아놓고 삼, 사에. 근데 그때 막 땡긴다 이거야. 그러니까 기분이 나빠. 그렇죠. 기분 나빠요. 그렇게 땡기면은. 이거는 실제로 남자분들이 여자 스텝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그 느낌을 알았을 때 그걸 알고 리드를 해야 돼요. 그래서 남자는 춤이 어려운 게 여자 스텝까지 해야지 여자를 이해하면서 멋진 제비가 될 수 있어요. 춤은 이왕 하려면 제비 소리를 들어야 돼요. 그렇죠? 제비란 뜻은 나쁜 뜻이 아니에요. 아, 춤 잘한다는 뜻이에요. 연임을 편안하게 리드를 해주고 참 재미나게 한다는 거예요. 남자가 춤 잘하는 거지 뭐예요. 그게 답이에요. 다른 거 없어요. 아주 어려운 스텝을 잘한다고 제비가 아니에요. 여자가 정말로 춤이 재미있고 한 시간 했는데 다리가 안 아프게 해주는 남자. 그 남자가 제비죠. 맞죠? 뽀빠이님? 네. 저도 그걸 목표로 하고 있어요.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좀 잘못 빠졌고, 자, 다리 한번 들어보세요. 자, 이렇게 들고, 자, 안쪽부터 가는 거예요. 시작. 궁자, 궁자. 골반을 살짝 이렇게 들어봐요. 손 들어봐요. 이거 아마 제가 추는 이런 자세가 비슷하게 나올 거예요. 궁자, 궁자. 바깥으로 나가요. 반대로. 자, 궁, 밀어. 궁자, 궁, 안 나가죠? 힘을 돌려야 이제 나가는 거예요. 이러요. 궁자. 이상하죠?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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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비빔발이에요. 이게 비빔발이에요. 근데 우리가 현장에 가면 어떡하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게 하는지 마는지 대충 설광, 설광, 설광 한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춤이 우리가 얘기하는 맛대가리가 없어요. 진짜 재밌는 춤 봐요. 아주 진지하게 하나를 비벼도 어떻게 비비냐. 자, 가끔 봐요.
뭔가 여기다가 정성을 다 해서 놓는 거예요. 이랬을 때 상대방이 보이지 않지만 몸에서 그것이 전달이 돼. 그렇다고 이제 저는 좀 가끔 오버액션을 해요. 과격하게 하는 수가 있는데, 그건 제 멋으로 하는, 멋, 제 트렌드 멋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가끔 그 너무 그렇게 쓰지 말라고 누가 조언을 해줘요. 제 위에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건 내 트렌드다 이거야. 누가 좀 심해도 저는 이제 제 트렌드를 만들어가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말씀드리는 건 체중 이동을 이제 아셨죠? 이 묵직하게. 자, 근데 이제 체중을 들고 하려고 하니까 이제 요 까치발을 띄우죠. 요런 스텝 많이 쓰죠. 자, 이렇게 봐요. 요 상태에서 들고 있는 발은 이제 막 우리가 얘기하는 막대기요. 지게작대기 역할밖에 안 돼. 그냥 살짝 걸쳐놓고 여기 체중이 여기 인사이드 놓고 밀고 가요. 하나, 둘, 쿵, 자, 쿵. 이건 그냥 이동만 해. 쿵, 자, 쿵, 자, 쿵, 자. 이거요. 밀고 들어가요. 밀고 들어가. 나가는 거. 쿵, 자, 쿵, 자. 이거 연습을 반대발에서 이걸 하면은 비빔발은 제가 장담이야. 거짓말 못하지 않아서 팔십 퍼센트는 춤이 끝났어. 나머지는 선생님한테 레슨만 받으면 돼. 십 퍼센트 정도는 스텝이야, 나머지는. 근데 나중에 여러분들이 한 오, 육 개월 지나면 스텝 안 써요. 뭐만 쓰는 줄 알아요? 제가 가끔 노는 거 보세요. 저 스텝 요새 안 쓰죠, 이상하게. 제자리에서만 이렇게 땡기 쓰죠. 뭐만냐. 밀고 땡기는 텐션만 해도 한 시간만 해도 재밌어. 근데 처음 하는 분들은, 아니, 저 사람은 뭐 스텝도 안 쓰고 맨날 서서 이렇게 꼼지락꼼지락 그러는데, 내면에, 이건 내면의 춤이 돼요. 점점 시간이 흐르면은. 근데 여러분들은 스텝을 자꾸 써봐야 돼요. 스텝을 배울 때 이 체중을 알고 써달라는 얘기예요, 저는. 선생님이 가르쳐 주던 안 가르쳐 주던 이것을 알고 스텝을 할 때는 다 이렇게 적용을 시키세요. 그리고 원칙은 여러분들이 이, 이 스텝이 많이 쓸 거예요. 제가 아마 이제 우리 설액향기 원장님도 많이 쓰는데, 자, 제가 하나, 남자 스텝을 하나 보여줄게요. 자, 보세요. 요거 많이 쓰죠. 앞에서 쓰고 뒤에서. 자, 요거를 쓸 때 지금 배운 이거예요, 바로. 거의 다 여러분들 이 체중 이동을 이걸 써야 돼요. 안 쓰면 춤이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거 안 쓰면. 예를 들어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봐요. 자, 이거는 붙여놓고 요렇게 붙여놓고 미는 거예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까치발 뛰는 게 있고, 자, 붙여서 이거 밀 때 어떻게 밀을 거예요? 체중을 여기다 놓고 그냥 이렇게 할게요? 대개 그래서 이렇게 돼, 이렇게. 밀어야 돼, 이걸, 이걸 또. 체중을 밀고 나가야 돼, 이렇게. 체중을 싣고 나가라는 얘기죠. 까치발 떠도 마찬가지. 자, 보세요. 여섯. 자, 자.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체중이 이렇게 당겨지죠? 여자 발로 해볼게요. 자, 보세요. 자, 가죠? 이게, 이게, 이게 딱 트위스트가 되죠. 체중을 실어야 돼요. 자, 오늘 굉장히 중요한 사항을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셨어요. 자, 이제, 이제 한 오 분 정도 마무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서갖고, 이제 한번 우리 영상 속에 우리도 이거 했다라고. 이거는 연습 안 하고 실제로 여기서 안 하면 못, 몰라요. 실제로 느끼죠. 자, 다리 하나 드세요. 다리 한쪽 바짝 드세요. 완전히 이제. 자, 자, 이동합니다. 시작. 쿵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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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반대로 쿵짜. 밀어. 뒤꿈치 밀고 나가요. 안 되죠? 굉장히 체중을 밀어요. 쿵짜, 쿵짜, 쿵짜. 되기 싫어도 막 힙을 흔들어 봐요. 이제 이것은 현장에 가서는 이제 몸 동작을 자기가 컨트롤하면 되는 거예요. 자, 반대발. 시작. 쿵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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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짜. 상체 세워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갖고 여러분들이 집에서 시간 날 때마다 이 연습을 계속 하세요. 이제 이게 내 춤을 만들어가는 거고, 또 두 번째, 거울을 보고 연습을 해야 돼요. 거울을 안 보면 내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몰라요. 거울을 보면 동전 줍기를 하는지, 요 목 뒤가 꺾어졌는지, 가슴이 펴졌는지 모르는데, 아, 제가 아는 가장 좋은 상식은, 아, 이거는 이제 고수님이 저한테 조언을 해준 거예요. 모창. 모창은 다른 건 다 좋은데 한 가지 잘못된 게 있어. 턱을 아래로 숙이고 있어. 턱을. 턱을 들면 자세가 펴져. 그게 사십 년 춤을 한 분이 제게 마지막 조언이에요. 자네한테 한 가지만 조언을 해주겠대. 턱을 들으래. 근데 실제로 턱을 딱 들으니까 뭐예요? 상대방을 쳐다보게 되고 몸이 펴져요. 턱을 딱 들고. 이렇게 딱 들고. 그러니까 주변 사람이 다 보여. 턱을 드니까 <laughs> 누가 왔나 안 왔나. 키도 크니까 이렇게 다 보여요. 이게 턱을 들고 춤을 하는 거 맞는 얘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비빔발을 하다 보니까 거의 어떻게 하냐. 자, 보세요. 할 때 어떻게 봐? 여길 보죠. 거의 구십구 퍼센트 여길 봐. 골프 치는 거예요. 여기서 봐가지고 공에서 이렇게 치려 골프를 보고 있어요. 이렇게. 헤드가, 헤드, 헤드, head up 하지 말고. 골프는 고개를 들면 안 돼. 그렇죠? 근데 우리 춤은 원래 이렇게 이걸 보고 있어. 그 다음에 이제 양쪽 비빌 때 어떻게 하냐 봐요.
이걸 보고 있어. 나도 모르게 보고 있어. 이게 뭐냐? 체중 이동에 자기 완전하지 못해. 자신이 없어 스텝을 봐야 돼. 또 이제 가끔 좀 저기 거기 이제 원투나 서울에 거기 이제 그 아저씨들이 좀 힘 좀 쓰는 아저씨들이 폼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그거는 폼을 잡기 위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실제적으로 일반 매니아들이 보면은 거의 다 땅을 봐요. 이게 뭐냐? 체중 이동에 자신이 없고 스텝에 자신이 없어서 그래. 근데 내가 자신이 있으면 이 돌아가는 걸 다 이미 그림을 그리고 있으면 상대방을 보고 비비는 거예요. 이렇게 딱 눈동자를 보면서 그 눈치를 보고 상대방이 이쪽으로 빨리 많이 왔다. 그러면 더 비벼갖고 이동을 해줘야 돼. 그게 이제 고수야. 체중 이동을 상대 몸에 따라서 작게 하느냐 크게 하느냐도 여러분들이 보폭 조정해야 돼. 고개를 숙이면 안 돼. 딱 들고 자신 있게 상대 파트너를 딱 보면서 춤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오늘은 두 가지를 하셨어요. 저 뭐, 저 형님들 거의 다 제게는 형님들 뻘 되시는데 그래도 같이, 예? 체중 이동하는 거하고 턱을 들고 이렇게 한번 춤을 하는 거. 오늘은 저기 저 여기 저 스타에서 여러분들 점심 식사 하시고 이제 행사 이렇게 간단하게 우리 친교 시간 갖고 이거 연습 이거 하시고 저녁에 삼계탕 들고 또 그 외발뛰기 오늘 하루 종일 연습하세요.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예.